오른쪽을 봐- 아, 김하늘 씨가 다정한 지금 포즈를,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설렘을 자극하는 달콤한 연인부터 위기의 부부까지 정말 애틋한 순애보까지
권도훈이라는 인물의 어, 인생을, 삶을 어, 한번 들여다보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 작품을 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손을 잡고 뒤로 살짝 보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애틋하고 그 모습입니다. 그 모습 부탁드릴게요. 네. 자.
네, 저희 바람이 분다는 어, 권태기를 맞은 부부가 어, 알츠하이머라는 병을 통해서 음, 다시 사랑을 찾아가는, 과거로 여행을 떠나는 어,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뭐 사람 사는 이 삶이 쳇바퀴 돌듯 비슷한 삶을 뭐 이렇게 사는 듯 싶지만 이렇게 들여다보면 참 많은 다들 사연을 안고 살아가잖아요. 그 권도훈이라는 인물의 어, 인생을, 삶을 어, 한번 들여다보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저희 작품을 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새로운 그런 특별한 드라마가 되기를 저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를 하게 됐고,
그 시놉시스를 보고 대본을 보지 않고 시놉시스만 봤을 때도 이미 너무 이 드라마의 매력을 느꼈어요. 되게 초반에 볼거리도 되게 많고 되게 흥미로우면서 그러면서도 가슴을 울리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 연기를 하면 어, 물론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 수진이를 몰두하고 이 수진이 안에서 되게 많은 느낌을 고민하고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욕심이 났고요. 그리고 사실 이 드라마가 감우성 선배님이 먼저 캐스팅이 됐다는 소식을 알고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제가 오랜만에 복귀하는데 상대 배우한테 의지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laughs> 되게 같이 하면은 제가 든든하고 음, 많이 배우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었고.
그 뇌기능, 뭐 그 인지기능 장애의 어, 증상의 하나인 알츠하이머 어, 역을 뭐 저는 뭐 어쨌든 처음이고, 어, 어, 그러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도전이고요. 어, 저는 최대한 어, 저를 보시면서 어, 지금의 화두는 건강인 것 같아요. 음. 예, 다른 것보다도 어, 건강이 우선인 세상인 듯 싶어서 가정을 지키고 사랑을 오래도록 지키고 어, 바라보려면은 어, 일단은 건강해야 된다.
아, 저를 보시면서 건강의 중요성을 한번 다시 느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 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어, 정말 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그 치매 환자분들이 저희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진단이 나오기 이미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이 병은 서서히 진행이 돼 가는 병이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들이 어, 관심을 쏟지 못하고 어, 그 증상을 놓치는 그런 어, 분들이 사실은 많아요. 이, 뭐 저도 이미 그 초기 증상에 이미 드-, 진입을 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래서 <laughs> 자꾸 건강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 정말 저를, 제, 제 역할, 제가 하는 권도훈이라는 인물을 보시면서 어, 저렇게 되면 안 되겠다라고 소름이 끼치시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희는 그 알츠하이머라는 병이 현재 기억부터 점점 점점 없어져서 과거 기억이 저, 어, 순차적으로 이렇게 사라지는 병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부가 어, 알츠하이머에 걸린 상태에서 다시 만나게 되면은 이거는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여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저희 드라마의 좀 재밌는 설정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알츠하이머 소재를 통해서 사랑, 타임머신을 타고 사랑을, 과거의 사랑을 찾아가는 어, 그런 부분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바람이 분다, 파이팅입니다.